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오늘은 교원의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교원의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한 법적 근거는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20조 제14, 15항이며 국가공무원 복무 징계 관련 예규에 있습니다. 법제처로 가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족 돌봄의 종류, 휴가의 종류입니다. 유급 가족 돌봄과 무급 가족 돌봄 휴가로 구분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여 대상입니다. 유급과 무급 모두 공무원의 직계가족으로 자녀, 배우자, 부모, 배우자의 부모, 조부모, 손자녀가 해당이 됩니다. 부여 대상별 사유입니다. 유급가족 돌봄 대상자로 자녀, 손자녀가 해당이 됩니다. 사유는 어린이집, 학교 등의 공식 행사 참여이고 대학교는 제외입니다. 교사와의 상담에 참여 시, 미성년 자녀 병원 진료 동행 시, 어린이집, 학교 등의 휴업, 휴원, 휴교 시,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유, 감염병, 재난 등으로 인한 계약 연기, 온라인 수업 등으로 돌봄이 필요한 경우, 질병, 사고 등의 사유로 돌보아야 하는 경우이며 휴가 일수는 유급 2일입니다. 무급 가족 돌봄 대상은 그 외 가족이 해당이 됩니다. 사유는 질병, 사고 등의 사유로 돌봐야 하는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휴가 일수는 유급, 무급 모두 포함해서 연간 10일 이내입니다. 기본 휴가 일수입니다. 한 자녀가 미성년자 또는 장애인인 경우 연간 기본 2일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자녀 1인당 연간 2일의 유급 가족 돌봄 휴가가 부여되는 것은 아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무급 가족 돌봄은 연간 10일 범위 내에서 가능합니다. 대상별 휴가 일수입니다. 자녀가 2명 이상, 자녀가 1명이더라도 그 자녀가 장애인이거나 한부모 가족인 경우, 장애인인 자녀는 성인이 되더라도 질병, 사고 등으로 돌봐야 하는 경우에 휴가 일수가 가능하며 하루가 더 부과돼서 연간 3일입니다. 무급 가족 돌봄 휴가는 자녀 외 가족, 성인인 자녀, 손자녀 포함 돌봄 시, 그리고 자녀 돌봄을 위한 유급 가족 돌봄 휴가를 모두 써버리고 나서 자녀 돌봄이 필요할 시 휴가 일수는 연간 10일의 범위 내에서 가능합니다.
분할 사용입니다. 유급가족 돌봄 휴가는 시간 단위로 가능하지만 무급가족 돌봄은 일 단위로 가능합니다. 휴가 신청 및 증빙 자료입니다. 가족 돌봄 휴가 신청은 나이스 복무 개인 근무 상황 신청 근무 상황에서 대분류는 특별휴가, 소분류는 가족 돌봄 휴가 유급과 무급 중에 해당 휴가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사유 또는 용무의 사유 기재 후 승인을 받으시면 되고 증빙서류를 구비해서 업무 관리자에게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증빙자료 구비입니다. 어린이집 등의 휴업, 휴원, 휴교 등 또는 온라인 수업의 경우에는 서류, 학부모 알림장, SNS 문자, 가정통신문 등이고 병원 진료 확인은 진단서, 확인서, 소견서, 진료 확인서, 진료비 세부내역서, 진료비 예산서, 영수증, 처방전, 약국 영수증 관련 자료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유급가족 돌봄 휴가 부여 또는 가산의 대상 입증 자료는 장애인 등록증, 가족관계 증명서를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교원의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교원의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책자 없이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저희 블로그에 있는 자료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이스에서 가족 돌봄 휴가 신청하는 방법은 다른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많이 많이 활용해 주세요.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